인정받는 실장님으로 성장시켜 드립니다. 오늘은 상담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초보 실장님이 질문을 주셨어요. 상담 들어가기 전에 매출에 대한 부담감이 심해요. 어떻게 하면 괜찮아질까요? 라는 질문이었는데요. 이분께 공부해서 매출 올리시면 돼요 라고 말만 하면 좀 서운할 것 같아 도움이 되는 이야기 해드릴게요. 첫째, 두려움에 대처하는 자세가 성공과 실패를 결정합니다. 내 마음이 내 몸의 언어를 지배하게 됩니다. 고객들이 안 하면 어떡하지? 이상한 사람이면 어떡하지? 살까? 팔아야 되는데? 이런 생각 때문에 내 몸의 언어가 움츠러들어 있진 않는지 확인해 보세요. 운동선수들은 상대방의 기선을 제압하기 위해 일부러 몸집을 부풀리는 행동을 보이기도 합니다. 둘째, 다른 사람에게 듣고 싶은 말들은 그냥 우리가 나한테 해줍시다. 왜 나 인정 안 해주지? 왜 나 잘한다고 안 하지? 상대방에게 듣고 싶은 말들을 계속 인정받고 싶어 하면은 그 이야기 많이 들려주시는 분들이 내 주변에 없다면 항상 내가 더 소극적으로 일하게 되잖아요. 내가 듣고 싶었던 말들 있죠. 잘하고 있어. 더 좋아질 거야. 이런 말들을 매일 아침 나에게 들려주세요. 셋째, 이 고객이 이미 결제했다라고 생각하고 상담을 시작해 보세요. 저희 수강생 후기들을 보면 이분은 이벤트 시술만 하려고 왔어요 라고 접수하신 분이 고가의 티켓팅을 하고 가고 비싸네요 라고 했던 고객이 결제를 하고 가는 상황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실장님은요, 예약 환자의 경우 이분의 그 카톡 프로필 사진을 보고 아, 이미 내 고객이야, 마음을 좀 편안하게 이미 친해진 것처럼 보고 상담을 시작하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 넷째, 지금부터 딱 100명의 팬을 만들어 보세요. 실장님이 어려움을 이겨나갈 수 있게 하는 힘을 만들어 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공부하세요. 성공 경험을 한 사람들은 뒤에 더 많은 성공 경험을 하게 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사전에 어떤 경험을 했느냐에 따라 뒤에 일어날 일들이 결정이 됩니다. 상담실장으로 처음이라 또는 주변의 기대가 높아서 또는 스스로가 나 잘하고 싶어서 본인 스스로 힘들게 하고 있는 하루라면 한 번쯤은 잘하고 있고 더 좋아질 거라고 스스로를 응원해 주길 바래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